이 꽃길은 인생샷 명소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햇살이 스며드는 보랏빛 군락 사이에서 사진을 찰칵 찍으면 누구나 특별한 여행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고요. 인생샷 사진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저랑 함께 어딘지 가볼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곳은 바로 경남 밀양 삼문동에 있는 송림공원 맥문동 꽃길입니다. 이곳은 매년 여름 관광객과 시민 모두가 즐겨 찾는 밀양의 대표 힐링 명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송림공원 맥문동 꽃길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움인데요. 울창한 소나무 숲이 만들어주는 시원한 그늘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보랏빛으로 반짝이는 신비로운 맥문동입니다. 방문객들은 이 길을 걸으며 그저 발걸음을 옮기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피로를 씻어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는 역시 밀양을 소개하기 위해서 어, 밀양에 왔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곳은 여름에는 꽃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볼만한 꽃들이 많지가 않은데, 여름에 뭐 배롱나무 꽃 있고, 또 이제 팔월달이 되면 보라보라한 뭐가 있어요? 맥문동이 있습니다. 푸르른 숲속에는 어딘가 아빠가 계신 것 같아. 곱게 자란 나무 같은 아빠의 미소. 예, 소나무입니다. 송림, 예, 소나무들이 이렇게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 여름이 되면, 팔월이 되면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뒤쪽으로 예, 보라보라한 맥문동이 이렇게 매혹적인 보라 향기를 품으면서 여름을 빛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상문 송림공원에는 소나무가 이름 그대로 엄청나게 많은데, 예, 여기 이제 해마다 팔월이 되면 많은 사진작가랑 관광객들이 여길 찾아오고 있습니다. 바로 보라보라한, 여기 여러분들 뒤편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라보라한 멋진 맥문동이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예, 원래도 있었지만 시에서 더욱더 이렇게 사람들을, 시민들과 관광객들을 위해서 멋지게 더 많은 맥문동을 식재해서 심어 놓았고요. 덕분에 이 강변을 따라서 엄청나게 매력적인 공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매혹적인 한편의 시 같은 맥문동의 아름다운 풍경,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보시죠. 함께 하실까요? 짜잔!
맥문동은 여름철에도 푸른 잎을 지키며 한여름 팔월에는 보랏빛 꽃을 피워내는 식물인데요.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특성 덕분에 밀양 송림공원 숲길 아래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밀양 최초의 상수도 수원지. 아, 여기도 하나의 그림 엽서같이 아름답죠.
이곳은 팔월 밀양에서 꼭 가봐야 할 추천 명소로 꼽히는데요. 걷는 내내 발 아래 이어지는 보랏빛 물결은 마치 자연이 깔아놓은 융단처럼 신비롭고 황홀하기만 합니다.
맥문동은 외떡이 식물로 백합목의 백합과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꽃은 오월에서 팔월에 피고 색깔이 자주빛입니다.
송림공원 맥문동 꽃길을 걸었다면 주변의 다양한 공간도 함께 즐겨보세요. 밀양강 둔치공원과 예술적 감성을 더해주는 조각공원까지 하나의 길 위에서 자연과 문화, 예술이 공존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강변을 따라 이어지는 산책로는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고요. 자전거를 타거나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무엇보다 송림공원 일대는 사계절 내내 아름답지만 여름의 맥문동 시즌에는 그 매력이 정말 배가 됩니다.
강변을 따라서 네, 이렇게 맥문동 길을 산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풍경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강변을 따라 그러면서 풍경도 보고, 또 이쪽에는 야외 조각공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더운데 아, 왼쪽에는 야외 조각공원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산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날씨 덥지만 뛰고 싶은 <laughs> 그런 풍경입니다. 아, 밀양은 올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또 여기 앞에 보면 예쁜, 앞에 보면 예쁜 배롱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컷 찰칵. 야외 조각공원, 네. 여기 이렇게 또 조성되어 있고요. 여기 직진해서 가면 월영정이고 왼쪽 영남루고요. 오른쪽은 용두목이 되겠습니다. 밀양 아리랑길이고요. 여기는 수변공원길입니다. 조각공원이 있는 이 길은 맨발로 걷기 길입니다. 맨발로 가볍게 걸어주세요. 예, 맨발길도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긴 이렇게 운동기구도 잘 되어 있어요. 저도 훌라후프 돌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뒤쪽으로는 공원이 있습니다.
맥문동은 생태적 가치와 약용 가치를 모두 가진 특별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꽃길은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자연자원과 지역자원의 상징으로도 의미가 깊은데요. 삼문동 송림공원의 맥문동 꽃길은 자연이 전하는 가장 순수한 선물입니다. 걷는 순간 일상의 무게를 내려놓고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곳. 여러분도 올여름 밀양을 찾아 이 특별한 보랏빛 힐링로드를 직접 걸어보시길 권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밀양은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